뭐로 하시겠습니까?
어, 혹시 뭐 어떤,
<laughs> 이런 건 어, 말씀
네.
네,
없으셨잖아요.
원유, 천연가스 둘 중 하나 하라면.
네.
어,
어,
이 대결의 승자는 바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생 오아시스입니다. 오늘은 이제 크루드오일과 천연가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고 단기와 중장기 전망에 대해서도 살펴볼 텐데요.
네.
오늘 말씀해 주실 분은 윤태진 이사입니다.
네.
과연 오늘은 어떤 말씀을 해주실지, 자, 그러면 함께 어, 연결해 보도록 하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윤태진 이사님.
네, RJO'Brien 윤태진 부장입니다.
최근에 보면은 이제 에너지 쪽이 엄청 초강세를 나타내고 있어요.
네.
자, 에너지 쪽에 대해서 전망을 말씀해 주신다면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아, 먼저 펀더멘탈적인 부분부터 좀 짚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뭐 어제도 강한 상승이 있었긴 한데 서부 텍사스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는 어, 작년 일월 이후 사상 최대치를 지금 계속 갱신해가면서 올라가고 있고 육십 불을 돌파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최근 상승 이후로는, 어, 그 백신이 공급이 되면서 백신 효과로 인한 뭐 사람들이 경기가 회복될 거라는 기대감, 그리고 그것과 함께 바이든 정부의 대규모 부양책에 따른 경기 회복 기대감이 이제 상승하면서
네, 네, 네. 네.
음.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원유 및 원유 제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요.
음.
네.
공급 측면에서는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어, 오펙의 감산이 삼월까지 일단은 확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단기적으로 수급이 불균형한 상태가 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요가 공급보다 많다는 거죠.
음, 네. 네.
근데 거기다가 지금, 어, 역대급 한파가 주목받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요.
심지어 한파로 인해서 지금 텍사스 쪽의 원유 생산까지 차질을 겪고 있어요. 네, 텍사스 같은 경우에는 그 남부지방이잖아요. 더워야 되는 게 정상인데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 십오 도까지 떨어지면서 뭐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어요.
정말.
이게 뭐 여름철에 태풍이 와가지고 안,
네.
음.
음.
그 생산에 차질을 겪는 것과 유사한 형태의 그 지금 공급 충격을 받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지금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시장 외부 요인으로는 뭐 달러 약세라든지 인플레이션 기대감, 뭐 리플레이션 웨이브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들이 있을 수 있죠.
어. 네.
지난해, 어, 경우에는 오 년 평균 수준을 크게 웃돌던 그런 재고들이, 원유 및 원유 제품에 대한 재고들이 최근 들어서는 그런 수급 불균형으로 인해서 오 년 평균 수준으로 낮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어, 네.
음.
연말 들어, 작년 연말 들어오면서부터는 선물시장에서는 근월물 가격이 원월물 가격보다 높은 backwardation 시장으로 전환되기 시작했어요.
네. 네.
그 말은 현재 뭐 수급 불균형으로 인해서 근월물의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음.
네.
네.
중기적으로 볼 때는 어, 이아이에이는 이천이십일 년 더블유티아이 원유 가격 평균치를 작년 십이월 사십오 불 칠십팔 센트에서 이번 지난주 기준으로는 오십 불 이십일 센트까지 올려놓은 상태예요.
네.
그러니까
음.
음.
전반적으로 이아이에이도, 어, 에너지 가격이 뭐 오십 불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을 거다. 그래서
어허.
음.
높은 가격대를 유지할 거라고 전망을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이 분기들 접어들면서 오펙은, 어, 점유율 확대를 목적으로 한 증산에 나설지 않을까라는 시장의 조심스러운 전망이 있고요. 어,
음.
네.
가격이 지금 육십 불을 초과한 상태에서 오펙이 굳이 더 이 분기, 삼 분기 뭐 가면서 감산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논란이 갑론을박이 있을 수가 있고,
네.
네.
미국 내를 보게 되면은 지금, 어, 신규로 유정을 많이 꼽고 있는데, 신규 유정을 꼽는 데 있어서 기술적으로 거기서 나오는 생산량이 증가가 되는 시점을 이 분기, 삼 분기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음.
지금 단기적인 이런 수급 불균형이 이 분기, 삼 분기 가면서 해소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지는 못할 거라는 게,
네.
오케이.
어, 중장기 전망입니다.
이제 테크니컬 측면에서 투자자님들께서 어떻게 이제 거래를 하면 좋을지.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보면은 단기, 중기, 장기 차트에서 다 상승세가 완, 완연합니다.
네. 네.
뭐 어느 차트를 보더라도 어느 시간 타임 프레임을 보더라도 상승 추세가 완연하고요.
음.
네.
어, 하지만 이제 일봉 기준으로 단기 차트에서는 알에스아이, 어, 기술 지표로는 bearish divergence가 나와서 상승 모멘텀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
어, 그렇네요. 네.
음흠.
그런 경고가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단기 하락 조정을 확인할 수 있는 시점은 가격이 어, 오십칠 점 이칠을 아래로 떨어져 줘야 되는데 그 전까지는 일단은 상방을 보고 단기적으로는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오십칠 점 이칠이 중요한 이유는 오십칠 점 이칠이 무너지고 나면 그 아래 이제 지지가 오십삼 불 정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갭이 크기 때문에 오십칠 점 이칠이 무너지고 나면 좀, 어, 강한 변동성이 생기면서 하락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그래서 주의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네. 음. 네.
어, 중기 차트를 보면은 주봉 기준으로는 중장기 차트에서는 오십일 점 사사 지지가, 어, 지지 받느냐 안 받느냐 중요하고요.
음, 네.
그러니까 오십일 점 사사가 무너지면, 어, 중기적으로는 조금, 어, 불안할 수가 있고, 그
네.
음.
다음에 지지는 이제, 어, 삼십 불대에 있기 때문에
음.
어, 뭐 많이 차이 나는데요?
어.
네, 일단은 네, 뭐 그럴 현재 상태로 뭐 펀더멘탈로 보게 되면은
음.
네.
뭐 그럴 것 같지 않지만 어쨌든 기술적으로 숫자만 놓고 본다면은 오십일 점 사사가 중요하다.
네. 음,
뭐
음흠.
네.
결론적으로 이제 매매 추천을 기술적으로 드리자면 오십칠 점 이칠 위에서는 좀 상방을 보고, 어, 단기적으로 좀 끊어서 거래하시기를 좀 추천드리고,
보고, 네.
음흠.
네.
어, 오십칠 점 이칠이 부근에서는 좀 단기 급락에 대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거래하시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그러면 다음은 이제 내추럴 가스, 우리가 천연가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천연가스.
이게 천연가스는 또 더블유티아이랑 또 어떻게 보면은 같으면서도 또 다르잖아요.
맞아요.
이 부분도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천연가스 시장은 뭐 최근 뭐 요 지난주부터 다시 좀 핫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일월 조정을 이겨내고 이월 중에는 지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주요 상승 요인으로는 더블유티아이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한파 영향이 있어요. 북극
한파.
한파.
한파에 따른 이제 난방 수요가 증가하고 있고
네.
음.
이로 인한 재고 감소가 주목을 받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원래는 이아이에이에서는 이제 일월부터 이런 한파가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뒤늦은 한파이긴 하죠. 그래서 당초 예상보다도 뒤늦게 온 한파로 인해서 어 일월, 어 일월 재고는 오 년 평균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일월은 좀 조정장을 겪었어요.
음.
하지만
네.
음.
이월 들어서 한파가 오면서 어 뭐 이월 초 첫째 주, 둘째 주 재고가 급감하면서 오
네.
음흠.
년 평균 수준에 이제 근접하는 정도로 재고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아이에이는 이제, 어, 이천이십일 년도 평균 천연가스 가격 전망치를 십이월 달에는 삼 불, 어, 일, 어, 일 센트 정도로 봤는데 삼
음.
네.
불 칠 센트로 약간 상향 조정을 했어요.
음.
그래서 현재 상태로서는 이제 이번 주까지도 재고가 급감할 수는 있지만 그 뒤로는
네. 그 다음, 음,
음.
난방 수요가 좀 줄어들 수 있는 부분 때문에 펀더멘탈적으로는, 어, 이런 계절적 요인으로 인한 상승세가 둔화될 수도 있다.
음.
음,
그, 네, 천연가스는 겨울철 난방 수요, 여름철 냉방, 냉방 수요가 중요합니다. 전력 생산에 많은 그 비중을 차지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지금 봄으로 가면서 그 천연가스, 그 전력 생산에 들어가는 천연가스에 대한 비수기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시장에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음.
중장기적으로 펀더멘탈을 말씀드리면 난방 시즌이 끝나는 삼월 중순 이후에는 뭐 계절적 요인으로 상승 모멘텀이 둔화될 수 있다.
네네네. 네.
그리고 뭐 이아이에이는 장기적으로는 천연가스가 삼 불 수준 이상을 유지할 걸로 제가 삼 불로 말씀드렸는데
네.
네.
유지할 걸로 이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는, 어, 미국 내부적으로는 뭐 소비 증가나 생산량 감소 요인 이런 것들이 크게 보이지 않지만 구조적으로 미국산 천연가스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네. 어,
특히
네.
음,
이제 동북아 삼 국, 그 중국, 일본, 한국이, 어, 탄소 배출 감소를 위해서 석탄 화력 발전 대신에 천연가스 화력 발전으로 지금 체질적으로 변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기-, 뭐 구조적으로 천연가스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아시아 쪽에서 천연가스를 글로벌에 수입을 해야 되는 상황과 맞물려서
맞아요.
네.
미국산 천연가스도 같이 뭐 수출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미국 측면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삼 불 밑으로 떨어지지는 않을 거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어, 천연가스 시장도 기술적 분석을 한번 해보면
네.
네.
기술적으로 볼 때는 단기 차트에서는 뭐 이백사십 분 차트, 두 시간 차트죠. 두 시간짜리 이제 봉 차트와 일봉 차트 기준으로는 단기 상승 추세에 이, 뭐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stochastic, 뭐 stochastic 기술적 지표를 보면은 아직까지 뭐 그런 과열 양상이 보이지도 않고 뭐
네. 음.
네네네네.
상승 추세가 지금 단기, 단기 차트를 볼 때는 상승 추세가 보이고 있어요. 어, 그리고 뭐 주요 지지는 이 점 칠삼사,
음, 네.
음.
이 불 칠, 뭐 십삼 센트, 뭐 이 점 칠삼사 위에서는 상승 추세가 유효하다라고
네.
음.
음.
현재는 단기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뭐 종가 기준으로는 어제 돌파하긴 했는데 삼 점 오공 돌파가 좀 주요, 유효한 그런 저항이었는데
네.
음.
저항을 좀 돌파를 했어요.
음.
어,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현재는 상승 추세가 좀 보인다.
음, 네. 유지된.
뭐, 뭐 조정을 얘기할 만한 상황은 아직은 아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하지만 이제 주봉 기준 중장기 차트에서는 오 년 단위 박스권 횡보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주의가 좀 필요한데,
네.
오 년 단위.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오 년 단위로 한 일 년 넘게 그 특정한 가격 레벨을 이제 보이는데, 그 가격 레벨 구간이거든요.
음. 네.
요 한 삼 부를 기준으로 해서 상하 기준 밴드를 기준으로.
네.
네.
그래서 지금 현재는 그 박스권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높고, 어, 이천이십 년 유월 저점, 그러니까 작년 이제 유월 저점에서 이제 상승을 뭐 중기적으로 차트를 봤을 때 상승 추세를 타고 왔다가 음 이제 작년 연말 상승을 하고 이 점 이칠까지 오십 퍼센트를 되돌리고 나서 다시 이제 그 박스 안에서 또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제 이 삼 점 공오공 레벨을 돌파했지만 현재 차트를 봤을 때는 중기 차트에서는 삼 점 삼공, 삼 점 삼구육 부근에서는 강한 저항대에 부딪히면서 다시 박스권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네. 네.
오케이.
네, 네, 네.
뭐 결론적으로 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매매 추천을 드리자면은 중장기 거래하시는 분들은 박스권 상황이기 때문에 좀 거래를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네.
중장기를 보고 거래하시는 뭐 포지션을 잡고 하시는 분들은 뭐 물론 단기 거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단기 거래하시는 분들은 뭐 이 점 칠삼사 뭐 그리고 삼 점 삼공 사이 레벨에서는 좀 위로 보면서 상방 거래, 하지만 짧게 끊어가시는 거래를 추천드리고요.
네.
음.
어, 이 점 칠삼사 레벨이 무너질 경우에는 이 점 이오 레벨까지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하락 가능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유의하면서 이 점 칠삼 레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아유, 잘 들었습니다. 아유, 윤태진 이사님 너무 감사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기 말 좋은 말씀 해주셔가지고.
네.
예, 새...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 오늘 정말 깔끔하게 잘해주셨어요. 오늘 깔- 그리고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꼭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맞아요.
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요.
네.
그러면 여기서 저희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